남자가 잠자리에서 무의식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자 몸매의 특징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뱃살보다 훨씬 신경 써야 할 부위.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남자가 잠자리에서 여자의 뱃살보다 무의식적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부위는 엉덩이의 탱탱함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여자의 관점에서 남자친구가 약간 뱃살이 있더라도 어깨가 넓고 등이 듬직한 느낌이 들면 뱃살은 그다지 신경 쓰지 않고 오히려 약간의 뱃살은 귀엽게 보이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특히 남자들은 여자의 애교 뱃살을 본능적으로 좋아할 때가 많은데 그 이유는 상대적으로 여자는 남자에 비해 근육량이 적기 때문에 배에 좀 더 많은 지방이 있을 수밖에 없고 임신과 출산에 적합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 남자와는 약간 다른 뱃살의 모양을 가지기 때문에 남자의 관점에서는 여자라는 강한 신호, 이성적 매력으로 작용하며 무엇보다 만지면 말랑말랑하고 부드럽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남자들이 여자친구가 싫어하는데도 여자친구의 뱃살을 자꾸 귀엽다고 하고 여자친구가 질색팔색을 하는데도 여자친구의 뱃살을 자꾸 만지려고 할 때가 많은데 마치 사람들이 고양이의 발바닥 젤리를 만지면 말랑말랑해서 자꾸 만지고 싶어지지만 정작 고양이는 질색팔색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또한 남자가 무의식적으로 여자의 뱃살보다 엉덩이의 탱탱함을 중요시 여기는 이유는 사람의 신체 부위 중 엉덩이는 가장 큰 근육 중 하나이기 때문에 건강 상태와 영양 상태를 나타내는 척도일 때가 많고 임신과 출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은 뱃살이 아니라 넓은 골반과 탄력적인 엉덩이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둘. 의외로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위. 상대적으로 여자 자신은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남자는 신경 쓰지 않는 부위는 팔뚝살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은 교복을 늘려서 입거나 줄여서 입으며 작은 차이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크게 신경 쓰지만 어른들은 별다른 관심도 없고 못 알아보는 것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실제로 잠자리에서 남자들은 여자의 몸매를 볼 때 가슴, 골반, 엉덩이, 각선미같이 큼직큼직한 부위에 눈이 먼저 가기 때문에 팔뚝살은 거의 신경 쓰지 않을 때가 많고 가슴, 골반, 엉덩이, 각선미의 경우에는 남자들 사이에도 중요시 여기는 우선순위가 약간씩 다르며 선호하는 모양과 크기도 조금씩은 다르지만 여자의 팔뚝에는 언급조차 없을 정도로 관심이 없을 때가 많습니다.
셋. 의외로 몸매의 이미지를 좌우하는 부위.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잠자리에서 여자의 몸매가 좋은지 별로인지를 결정적으로 느끼는 부위는 여자의 허벅지이며 그 중에서도 허벅지 뒤쪽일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허벅지는 인체에서 가장 큰 근육이기 때문에 건강 상태와 운동 능력을 나타내는 척도이고, 허벅지 뒤쪽은 몸매를 관리한 여자와 관리하지 않은 여자가 전혀 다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여자들이 평상시에 옷을 입을 때 허벅지 뒤쪽까지 드러나는 옷을 입는 것은 조심스러워하거나 꺼려할 때가 많기 때문에 남자의 관점에서는 잠자리를 할 때가 되어서야 보게 될 때가 많고, 여자들이 스스로의 몸매를 점검할 때도 자주 볼 수 없는 뒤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관리에 소홀할 때가 많아서 허벅지 뒤쪽에 피부나 지방층이 퇴화되어 울퉁불퉁하게 뭉쳐있는 셀룰라이트를 있는지조차 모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네. 잠자리에서 드러나는 모래시계 몸매의 핵심. 남자가 여자의 S자 몸매, 모래시계 같은 몸매를 좋아한다는 것은 널리 알려져 있고, 특히 잠자리에서는 여자의 뒷모습을 보게 되는 자세에서 모래시계의 중심축이 되는 여자의 기립근, 허리 근육은 정말 매력적으로 보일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기립근은 코어 근육, 핵심 근육이라고 불리며 신체의 균형과 운동 능력 자체를 크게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근육에 해당되기 때문에 남자가 무의식적으로 매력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남녀 사이의 잠자리는 종족 보존의 과정이며 그 과정에서 건강한 자손을 남기고 싶어하는 것은 거스를 수 없는 본능이기 때문에 잠자리에서 남자가 매력을 느끼는 여자 몸매의 특징은 출산 능력, 운동 능력과 직접적인 관련성이 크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행복한 사랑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